우리 도원 공부하는 인연들, 우리 도우님들은 반드시 이런 이치를 깨우쳐서 누구 말에 치우치거나 편협되게 생각을 하거나 누가 모함을 한다고 해서 휘말리거나 그런 짓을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여러분은 제 법을 믿고 도원의 진리를 믿고 공부한다면 소신 있게 그 법문을 따라서 공부하고 깨우치고 성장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걸 기준하여 사람을 바르게 분별할 줄 알면 됩니다. 사사로운 감정에 치우쳐서 못난 사람 감정에 치우치는 일이 없도록 하란 뜻입니다. 항상 나는 도원 공부하는 회원이며 도원 공부하는 공부자다. 그러니 바르게 분별하고 깨우쳐서 치우침이 없도록 노력하겠다. 어떤 말에도 휘말리지 않고 내가 바르게 노력하겠다. 이런 중도의 마음을 가지란 뜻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반드시 성장한다는 뜻입니다.